안녕하세요. 여유롭고 조금은 게으른 일요일 일상을 그림에 담아봤어요. 지난번에 그린 빵냥씨의 일요일 오후를 그림에 담아봤는데요. 그럼 스케치선을 지우개로 지워준 후 색을 채워볼게요. 색상은 지난번 그림과 동일하게 선택해서 얼굴에 스케치선을 따라 선을 먼저 그려주고 안대의 라인을 그려준 후 색을 채워줄게요. 다음은 얼굴의 중심점을 살짝 찍어주고 중심점을 기준으로 동그라미로 눈 부분을 그려준 후 동그라미로 그려준 눈 부분을 제외하고 색을 꼼꼼히 채워줄게요. 다음은 얼굴 아래 부분 쪽에 색을 채워줄게요. 똑같이 라인을 먼저 그려주고 색을 채워줄게요. 얼굴 부분에 색을 다 채워줬으면 이제 몸통 부분에 색을 채워줄게요. 저는 게으른 일요일답게 파자마를 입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줬어요. 일요일은 잠에서 깬 그대로의 모습으로 하루 종일 뒹굴뒹굴. <laughs> 저는 팔과 몸통의 면을 따로 나눠주지 않고 색을 채웠어요. 너무 세세하게 면을 나누는 것보단 때에 따라 이렇게 면을 합쳐주는 게 훨씬 간결하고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몸통 부분에 마저 색을 채워주고 물조리개 부분에 색을 채워볼게요. 역시나 물조리개의 단면의 모습을 단순화해서 그려줬어요. 라인을 그려준 후 색을 채워주고 물조리개를 들고 있는 빵냥씨의 동글동글한 손도 그려줄게요. 물조리개까지 완성 후 이제 파자마의 목 부분에 베이스 색상보다 조금 더 진한 색상으로 채워볼게요. 빵냥씨의 목 부분도 마저 색을 채워주고 이제 눈, 코, 그리고 입을 그려줄게요. 아까 찍어둔 중심점을 기준으로 코와 입을 그려주고 다음은 세상 졸린 눈을 그려줄게요. 일요일 아침 세상 나른하지만 목마른 초록이들에게 물 주는 건 빼먹을 수 없죠. 다음은 빵냥씨 옆에 놓인 화분을 그려줄게요. 세로로 긴 직사각형으로 화분의 라인을 그려주고 색을 채워줄게요. 이제 초록식물을 그려줄 건데 저는 작은 동그라미로 식물 잎을 표현해줄게요. 잎의 위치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그려주세요. 비슷한 계열의 다른 색상의 색연필로 동그라미 잎을 더 그려줄게요.
화분을 완성했으면 이제 파자마 부분에 하얀색 스트라이프 선을 넣어줄게요. 역시나 저의 파자마를 그대로 그림에 담았어요. 조금 삐뚤빼뚤해도 괜찮아요. 다음은 작은 식물들이 놓여있는 테라스 부분에 색을 채워볼게요. 먼저 화분이 놓여있는 선반에 색을 채워주고 놓여있는 화분을 하나씩 그려볼게요. 가로로 긴 직사각형의 화분을 그려주고 작은 잎들을 그려줄게요. 단순하게 작은 하트 모양으로 잎을 그려줄게요. 작은 하트 모양으로 라인을 그려주고 색을 채워줄게요. 다음 화분도 동일하게 마음에 드는 색상을 고른 후 화분에 라인을 그려주고 색을 채워줘요. 화분이 완성되면 화분에 심어져 있는 식물을 그려줘요. 저는 스투키를 단순화해서 그려줬어요. 이제 마지막 화분을 그려볼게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라인을 그려주고 꼼꼼히 색을 채워줄게요. 이번 화분에는 꽃을 담아볼게요. 저는 동글동글한 꽃으로 그려줄게요. 꽃을 그려주고 화분에 작은 디테일을 넣어줄게요. 베이스 색상에 맞는 색상의 색연필로 라인을 하나씩 넣어주고 나머지 화분에는 짧은 선으로 패턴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작은 디테일을 넣어준 후 테라스의 베이스 부분에 색을 채워줄게요. 면이 겹치는 부분은 색이 번지면 그림이 지저분해지니까 색연필을 뾰족하게 깎아서 면의 경계 부분을 깔끔하게 칠해줘요. 색연필이 아깝지만 그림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죠. <laughs> 물조리개에서 뿌려지는 물줄기도 표현해 줄 거여서 물줄기 부분은 남겨두고 색을 채워볼게요. 이렇게 작은 직사각형으로 라인을 그려주고 나중에 색을 채워줄 거예요.
테라스의 베이스 색상을 다 채워주고 남겨준 물줄기 부분에 색을 채워줄게요. 때에 따라 베이스 색상에 색을 얹어주기도 하지만 어떤 색상이냐에 따라 면을 남겨둔 후 색을 채워주는 게 색이 더 깔끔할 때가 있기 때문에 베이스 색상과 위에 얹을 색상을 고려하면서 색을 채워주는 게 좋아요. 다음은 꽃의 줄기 부분을 라인으로 쭉 그려줄게요. 살짝 두께감을 줘서 그려줄게요. 안대 부분에도 작은 꽃 모양의 패턴을 넣어줄 건데 이 부분은 베이스 색상 위에 패턴의 색상이 잘 얹어져서 따로 면을 남겨두지 않고 베이스 색상을 다 채워줬어요. 꽃 모양의 작은 점을 넣어 꽃 패턴을 완성해줄게요. 좀 더 선명하게 외곽 라인을 살짝 넣어줄게요. 안대의 끈 부분도 마저 그려줄게요. 빵냥씨의 수염도 짧은 선으로 그려줄게요. 소심하게 볼터치도 짧은 라인으로 넣어줄게요. 물조리개에도 화이트 색연필로 라인을 한 줄 넣어줄게요. 조금은 게을러도 되는 일요일, 다들 어떤 일요일 일상을 만들어 가시는지 궁금하네요. 각자 저마다의 행복한 일상이 있겠죠? 다가오는 월요일이 두렵긴 하지만 조금은 여유롭게 그리고 게으르게 소소한 일요일 일상을 채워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